109 역할에 최태준 홍견 역할에 홍건역의 김태훈.
안녕하세요.
여기 적혀있는 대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국한하지 말고 본인에게 맞게 다 각색을 하고 또 애드립을 또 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얼마든지 열려 있. 알아서 한번 잘 연기를 최태준만의 예, 조금은 관심을 좀 가져주면 좋겠는데 너무, 너무 지금 너무 이렇게 막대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조금 이렇게, 예, 호기심 있는. 응?
기상 시간입니다. 전원 기상. 노래가 나오겠죠? <laughs> 그렇죠. 노래가 나오겠죠. 네. KDI 109, 109, 109. 전 세계
109야. 109. 너 지문 109라고 읽지 마. 109라고 읽어. 어? 너 왜 자꾸 109를 109로 만들어 너? 어? 이게 저 109하고 기원 사이에 로맨스가 좀 많으니까 두 분이 이따가 좀 밥 먹으면서 얘기도 좀 많이 나누고 좀 서로 이렇게 좀 친해질 필요가 있어요.
저는
빵 터진다 무조건.
세심한 시켜주네 기회.
우와, 꼭 맞네? 270. 이거 내가 알바해서 번 돈으로 산 거야, 백구 오빠. 이거 선물이야.
실제 사이즈 어떻게 돼요?
270입니다.
아, 그래? 떠봤는데 막 이렇게 막 떠갖고 이게 아니라 진짜 정말 진짜 딱
이거 아닌가요? 네. 네.
잘 안다. 너 109 109. 그러니까 뭐. 자, 이 키스씬 나왔는데 어떻게 어디까지 가능해?